아멘. 할렐루야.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산 아래 두 번째 시간으로 운명을 바꾼 모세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들에 있어서 컨트롤 타워라는 것이 있습니다. 전쟁을 할 때도 나가서 싸우는 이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싸움의 모든 전략 전술을 짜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모든 삶에 나아가서 몸부딪히고 살아야 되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삶의 승리를 거둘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보이지 아니하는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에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모세가 어떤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운명, 이스라엘의 운명을 뒤바꿔 놓을 수 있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주님의 백성임을 우리가 깨닫고 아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칠 절 말씀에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 여러분이요, 우리가 말에 뼈가 있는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하는 거예요. 네 백성이다 그러는 거예요. 네 백성이다, 네 백성. 너가 애굽에서 이끈 너의 백성이야. 너의 백성이 지금 완악하여서 부패했어. 여러분, 이 말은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 아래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하나님이 들으신 거죠. 일 절 말씀에 뭐라고 나오던가요? 일 절 말씀에 모세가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라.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한 사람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모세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거를 누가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죠. 그러니 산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를 이끈 모세, 우리를 이끈 모세, 우리가 이끈 모세가 우리와 없으니 우리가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라고 해서 우상을 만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들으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여러분들이 은밀한 중에 말씀하는 것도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듣고 있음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의 입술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정말 애절한 마음으로 모세에게 말하는 거예요. 네 백성이 부패했구나, 네 백성이. 그러나 정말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께서 절규하듯이 말씀하는 거예요. 사실은 너 백성이 아니라 내 백성이잖아. 여러분, 이것을 왜 모세가 간파하지 못했겠어요? 그러기에 오늘 본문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모세가 그의 하나님 야훼께 구하여 이르되 야훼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사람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니까. 따라하겠습니다. 주의 백성에게, 주의 백성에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모세는 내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닙니다. 내 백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도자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빛이십니다. 여러분, 이 거룩한 고백을 지금 모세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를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누구이냐? 내가 누구의 것이냐? 여러분, 이것을 깨닫는 순간 바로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삶이 될 것이요, 또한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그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왜 진노하십니까? 그들을 멸망하기 위함이십니까? 아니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심이요. 주님께서 구원하실 이유는 오직 한 가지, 그는 나의 백성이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것을 영원성에 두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우리 안에 영원성을 두었고 그 영원성을 가지고 우리가 영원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순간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의 자리에 이 모세가 나아갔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이런 제안을 하죠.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뭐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이 모세의 마음을 이 설득시키고 있는 거죠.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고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로 나라가 되게 하리라. 어쩌면 모세는 모세에게 거절하지 못할 제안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야, 이스라엘 민족, 야, 다 진멸해버리자. 정말 속색이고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다 진멸시키고 차라리 차라리 너로 하여금 내가 큰 민족을 다시 이루어줄게. 내가 큰 민족을 다시 이루어줄게 라고 주님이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내가 누군가를 밟고 일어나야 내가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세상의 진리를 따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높아졌다라고 하는 건, 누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그의 발에 누군가가 밟혔다라고 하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내산에 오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얼마나 모세를 힘들게 했습니까? 끄떡만 하면 죽이려고 했죠. 끄떡만 하면 모세를 몰아내려 했죠. 여러분, 한두 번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모세가 결단을 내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야훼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아멘. 어쩌면 이 모세는 사십 년의 애굽 왕자로서 살아가면서 진정한 인생의 승리가 무엇이겠는가? 자기가 높아지는 것일까? 자기가 소유하는 것일까? 어쩌면 모세는 모든 것을 소유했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남들이 오를 수 없는 그 한계를 넘어선 자리까지 올랐던 것이 모세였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올랐다 한들 인생의 성공이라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을 통해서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이 모세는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것은 나로 인하여 내 가정이 살고 나로 인하여 민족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내 삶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 죽어 많은 결실을 맺을 수만 있다면 바로 이것이 인생의 성공이 아니겠는가. 내가 드러나고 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으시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 삶에서 나타낸다면 바로 그것이 인생의 성공이 아니겠는가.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분토로 여기고 모든 것을 쏘아내릴 수 있었던 일은 바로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자기 자신을 통하여서 누군가가 구원을 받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받게 되어지는 것, 바로 이것이 진정한 승리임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선해 보여도 의도가 악하면 그 결과물은 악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채찍질하고 혼내는 것 같다 할지라도 부모가 자녀를 향한 그 의도는 선하기에 자녀를 향하여서 아낌없는 사랑을 부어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모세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거룩한 고백을 시편 칠십구 편 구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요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아멘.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행사하셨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어쩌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내게 은혜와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깊이 깨달은 것이 다윗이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고백하죠. 같이 읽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자기 이름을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러니 내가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이 내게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은 내가 똑똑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초림 목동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일들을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크심을 이 세상에 시편 백육 편 팔 절에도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그러나 야훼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였으니 그의 큰 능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이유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주의 이름을 위하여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서 주님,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내게 긍휼함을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을 알고 주일이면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알진대 하나님이여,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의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것을 알리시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모든 사람이 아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모든 사람이 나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면 나 하나 부끄러움 당하는 건 괜찮지만 하나님도 부끄러움을 당하십니다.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실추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을 간곡하게 기도하는 모습이 모세에게 나오는데요. 우리 삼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지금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다시 한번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언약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하늘의 별같이 너희의 자손들이 많겠다. 바다의 모래알같이 너희의 후손들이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지시한 땅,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 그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 것이다. 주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 백성이 진, 멸하면 하나님이여, 이 약속들이 어찌 되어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기도를 이루는 이 모세의 심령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그 모세는 사십 일간, 사십 일간 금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두 돌판을 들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 힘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을까? 그 초인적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 원래 건강했던 사람이었을까? 아니요. 그런데 그 사십 일 동안 어떤 은혜가 있었겠습니까? 아마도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설계도를 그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막을 지으라 말씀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성막의 성물 하나하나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이 거룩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나 주시려 하시는가. 그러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오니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겠나이다. 그 거룩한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예비하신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은총을 받아 누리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